안녕하세요. 야무진튜닝 용인점입니다. 작업된 차량은 그랜저 gn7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캘리그라피 등급이 아니어서 순정 무드램프 옵션이 빠진 차량입니다. 근데 이제 순정 이 모니터 활성화 작업도 진행을 하면서 비노출 ambient light로 작업을 진행하였고요. 작업 방식은 캘리그라피 등급과 동일한 비노출 방식이기 때문에 자재가 절대 노출이 되지 않습니다. ambient 조명을 켜게 되면 여기 틈새 하단에서 빛이 하단으로 내려오는 간접 조명 방식으로 연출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운전자 시야를 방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moving ambient가 조금 이제 너무 화려하다 싶은 분들께 이제 새로 나온 그 무빙과 거의 비슷한 조금 덜 화려한 ambient light고요. 여기서 이제 밝기 이렇게 키우게 되면은 이렇게 ambient 점등이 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기본 시공 이외에 이제 별도로 옵션으로 도어 중간 포켓, 하단 포켓, 이렇게 풋등까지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 공조기, 이렇게 무선 충전 수납함까지 ambient light가 튜닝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1열 도어, 2열 도어. Ambient 조작은 여기 모니터 화면에서 이런 식으로 누르면은 색상이 변경이 되고요. 이렇게 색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깜빡이 켜게 되면은 깜빡이 동작하는 이렇게 깜빡이 켜졌다고 신호를 알려주는 모션 동작을 해주고요. 공조기를 켜게 되면은 온도를 올리면은 레드로 반응해주고 내리면은 블루로 반응해줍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 그 축후방 감지도 ambient가 이제 반응을 해서 연출을 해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선 이탈이나 측후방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안전에 의해서 ambient 동작하기 때문에 운전자가 조금 더 빨리 위험 상황을 대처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화려함만 주는 연출이 아니고 안전성에도 많이 기여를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효과적인 면에서도 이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게 되면은 문 열렸다고 이렇게 신호를 계속 주고요. 그리고 차량은 또 스텔스 기능이 있어요. 라이트를 지금 오토가 되어 있는데 off가 된 상태에서 기어 드라이브를 넣게 되면은 이렇게 계속 깜빡깜빡입니다. 이 신호는 이제 라이트를 키라는 신호고요. 라이트를 다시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게 되면은 내가 설정했던 색상으로 ambient 다시 점등이 됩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은 안전에도 정말 많은 기여를 하겠죠. 이상 그랜저 gn7 ambient light 튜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